전북 지역 각 시군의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풀뿌리 K 전북 동서남북 순서입니다. 일본에는 사백 년 넘게 남원에 뿌리를 둔 조선 도공의 맥을 잇고 있는 후예가 있습니다. 십오 대째 도자기를 빚고 있는 심수관 일가 이야기인데요. 심수관 선생을 고리 삼아 이십육 년 전 시작된 남원과 일본 초등학생 간 문화 교류가 십여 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꽃길 너머 태극기를 흔들며 환영하는 일본 친구들과 손을 맞댄 남원의 초등학생들. 나란히 걸린 두 학교 상징물 아래 양국 학생들이 마주했습니다. 십 년 넘게 교류가 중단됐지만 잊지 않고 다시 친구들을 초대한 미야마 초등학교엔 우정의 흔적이 여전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잘 부탁합니다.
친구들을 환영하는 미야마 학생들의 합창과 사물놀이 소리가 강당을 가득 메우고 함께 도자기를 빚고 소통하며 금세 친구가 됩니다. 언어의 벽을 넘어 우정을 쌓고 우리 문화를 알린 아이들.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되게 설레고 약간 떨렸는데 마지막에 호응을 들으니까 뿌듯했어요. 사물놀이가 알려달라고 얘들이 해줘서 그거 가르쳐주고.
책에서 배운 심수관 선생을 직접 만나 역사를 곱씹습니다. 남원에 뿌리를 둔 일본 도예의 상징 심수관 일가. 조선의 얼을 지키며 고유 문화를 일군 거장과의 만남은 아이들에게도 뜻깊은 순간입니다.
今からにじゅうごねんまえによんひゃくねん祭というのを行いました。その火を取った山が皆さんの小学校の名前になっている교룡산。
천구백구십팔 년 시작된 교류는 십 년 전 명맥이 끊겼다가 올해 다시 시작됐습니다.
또 학생들에게 국제적인 그런 감각과 시야를 넓힐 수 있다는 생각으로 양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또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는.
이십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한일 초등학생들의 문화 교류가 오랜 기간 양국 갈등의 역사적 과제를 극복하고 평화 교류의 상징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KBS News 안승길입니다.